내일을 대비해야 돈이 잡힌다. 쇼미더스탁 시즌 투 진행의 장유린입니다. 외인과 기관의 매물이 쏟아내는 상황 속에서 오늘 시장의 흐름들은 하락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역대 최고치를 또 경신하고 있는 반대 매매에 대한 이야기들도 계속해서 뉴스를 타고 전해지는데요. 수급적인 측면들이 약화되다 보니 지수의 하방 압력은 더욱더 깊어집니다. 음, 이럴 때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시죠? 쇼미더스탁과 함께 내일장 시장에 대한 전략들 꼼꼼하게 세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샵 삼칠칠이 번으로 제프 두 글자 보내주세요. 시장에 대한 궁금증 속 시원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 고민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단 큐알코드 스캔하시고 사공사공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전문가 화면 통해서 만나보시죠. 키워드로 보는 주식시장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시장에 대한 증시 상황 먼저 보시죠. 국내 증시가 외국인 기관의 매도 폭탄에 휘청휘청합니다. 그 가운데서는 이차 전지가 방전 위기에 있고 더불어서 스마트팜 수출 독려 속에 관련주들이 부각받았는데요. 먼저 시장 흐름부터 정리를 해보시죠. 음, 오늘 보시면 이차 전지 중심 외국인들의 매물 출회로 낙폭이 컸습니다. 코스피가 오늘 이천삼백육십삼 포인트 선, 코스닥은 일 퍼센트대 깊게 밀려내려가면서 칠백칠십 선 그냥 하단에 지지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났습니다. 수급적인 측면들 살펴보시면 오늘 코스피 안에서도 외국인들 강하게 매도가 나타났고요. 물론 마찬가지로 코스닥 역시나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외국인들도 역시나 쌍끌이로 매도하는 움직임, 기관에서도 오늘 삼백억 원가량 물량을 출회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포스코 그룹이 전반적인 약세를 보였습니다. 고금리, 전쟁, 뭐 실적 여러 가지 둔화 속에 있었는데요. 약세 지속 안에 포스코 스틸리온은 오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육 퍼센트대로 관련 그룹주들 오늘은 컨디션이 난조였던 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장 특징주 하나씩 점검을 해보시죠. 이차 전지 관련주입니다. 어, 겹 악재 속에서 줄줄이 하락세인데요. 테슬라 실적 부진, 그리고 지엠 전기차 목표 하향에 대한 쇼크 속에 보시다시피 에코프로 팔 퍼센트, 에코프로 비엠 또 깊게 밀려내려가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칠 퍼센트대로 이차 전지 섹터는 뭐 올랐다 내렸다 컨디션의 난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차전지 내에서는 value chain의 하락이 지수 하방을 좀 작용한 건데 엘지에너지솔루션 보시면 시총 백조가 좀 붕괴되는 깜짝 실적이 있음에도 역시나 업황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업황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 개별적으로 좋은 일이 있어도 시장 분위기를 타고 간다라는 걸 오늘 하나 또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다음 특징주 점검해 보시죠. 스마트팜 관련주 되겠습니다. 어, 윤 정부에서는 카타르의 스마트팜 수출 적극적으로 좀 나서달라라는 얘기들이 나왔고요. 여기에는 우듬지팜이 상한가, 그리고 우리바이오는 이십육 퍼센트대, 그린플러스, 농우바이오 모두 다 두 자릿수대로 급등세가 연출됐습니다. 관련해서 이런 스마트팜 관련주들의 움직임은 또 하나의 테마로 작용될까요? 우리 시장의 이번 주 하나의 큰 대목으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시간의 특징주 그럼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니커 에프엔지 그리고 마니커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럼피스킨병 확산세 속에서 육개주는 시간 내에서도 들썩들썩합니다. 음, 마니커 에프엔지 구 퍼센트, 마니커는 팔 퍼센트대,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메가이씨에스, 메디아나, 그리고 씨유메디칼 같은 종목들을 하나의 테마 이슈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중국에서 음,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유행 속에 의료기기 테마가 들썩이는 겁니다. 요즘에는 관련한 이런 이슈들이 하나로 묶였을 때 테마주로 움직이는데요. 내일 정규장에 메가이씨에스, 메디아나 그리고 또 관련한 씨유메디칼 어떻게 움직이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장 상황 이렇게 점검을 좀 해드렸고요. 전문가님 모시고 시장 브리핑 들어갑니다. 쇼미더스탁 오늘 함께할 전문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제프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시장의 흐름 또 한 줄 평으로 정리를 해오셨을 텐데요.
네.
어떻게 보고 계신지 이야기 전해주세요.
사실 이제 전날 같은 시장을 우리가 봤었을 때 밑꼬리를 달고 장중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아 이제는 단기 저점을 이제 나왔다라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제 안도의 한숨을 쉬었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보통 이제 그 다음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서부터 올라왔던 종목들 중에서 선별적으로 이제 그 다음에 넥스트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밑그림들이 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한 줄 평은 여러분들한테 이차 전지는 약세 그리고 바이오는 강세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시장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글로벌적으로도 지금 현재 어떤 일들이 일어, 일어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속 시원하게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이차 전지는 좀 빠지고 있는 상황, 바이오는 상승한다. 이런 어, 시속 게임들이 왜 일어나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 샵 삼칠칠이 번 제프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 그러면 뭐 바이오를 가져오셨는지 이차 전지 쪽을 가져오셨는지 갑자기.
네. 네. 자, 일단은 전날에 시장이 왜 올랐는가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이 먼저 올라갔었습니다.
네. 음.
미국 시장이 먼저 저점을 달아주고 반등에 성공했었습니다. 성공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빌 에커먼이라고 투자자 중에서 좀 유명한 주식 투자자였던 이제 사람이었는데 요분이 이제 어, 트위터에다가 We covered our bond short, 숏 커버를 했다.
네. 음.
우리가 현재 지금 채권을 숏 가지고 있는 거, 금리가 상승한다에 대한 베팅을 청산을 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시장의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고요.
음.
그로 통해 가지고 국채금리가 하락했다. 그러면은 위험자산을 사자라는 선호 심리가 높아지면서 전날 시장에 나스닥이랑 어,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음.
자, 그렇게 따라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 마찬가지로 어, 금융시장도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우리가 좀 이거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 해야 되냐면은 보통 지금 현재 국채금리가 많이 올라간 거에 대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부담을 느끼잖아요.
그쵸.
왜냐하면 안전자산 오 점 오 퍼센트라는 거는 꽤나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어, 안전자산이 이제 내가 무위험으로 안전자산 오 퍼센트를 준다라고 했었을 때는 꽤나 위험한 건데 지금 빌 에크먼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청산했다는 의미는 고점 대비해서 내려갔다는 거예요.
음. 네. 음.
국채금리가. 그럼 왜 내려갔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이거를 팔았는지가 중요한 건데 첫 번째로는 현재 지금 어, 국 국제시장의 변동성 자체가 많이 심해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 국채금리를 들고 가는 것이 위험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네네네. 음.
자, 그래서 다음 사진 한번 보게 된다라면은 자, 요거를 좀 말하면서 있었는데 자, 요게 뭐냐면은 십 년 채권물과 이 년 채권. 우리가 항상 작년 이맘때쯤에 장단기 채권이 벌어지고 있다. 장단기 금리가 벌어지고 있다는 말을 항상 했었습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실제로 장단기 금리가 벌어졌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잡혔었고요.
여기
최근 보게 되면은 좀 올라가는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네요.
장단기 금리가 좁아지고 있다는 소리는 어, 우리가 다음 장을 보시면은 그간 장단기 금리가 벌어졌다가 좁아졌을 때를 체크를 해봤을 때는 늘상 경기 침체가 일어났습니다.
네. 음.
자, 그럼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경기 침체가 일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빌 애크먼이 하면서 국채 금리를 이제 내릴 것 같다라고 하면서 청산을 했습니다.
음.
이로 인해서 시장이 지금 단기 상승했었는데요.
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장의 생각이 좀 더 중요합니다.
음.
자, 이 여러분들이 좀 느끼기 어렵겠지만 그러면은 투자의 대가들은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은 경기 침체가 일어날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다. 글로벌적 경기 침체가 일어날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다 하면서 국채 금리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라고 현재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국내 시장에서 우리가 한 번 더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 다음 장면을 좀 보시게 된다라면은 이 부분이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자, 이 부분이 뭐냐면은 그간 시장에서 많이 올라갔던 종목, 우리가 항상 좋았다라고 생각했던 나스닥 칠공주들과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에이아이 그리고 테크 종목들, 반도체 업종들, 이차전지 업종들, 그간 우리가 좋았던 업종들이 줄곧 우상향을 해왔어요.
음.
그런데 우리는 올해 시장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느끼겠지만 어, 얘네들만 가고 싼 종목들은 계속 싸졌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둘 간의 괴리율이 계속적으로 벌어졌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조금 있으면 경기 침체가 일어날 것 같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아, 위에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더 이상 보유할 이유가 없을 것 같다라면서 매도해야 된다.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많이 낙폭이 심해질 거 아닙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 있던 현재 지금 그간 약세를 보였던 친구를 매수하자라는 view가 나왔습니다. 자, 다시 말해가지고 시장에서 안 좋게 바라보는 종목들, 우리가 view로 봤었을 때, multi-view로 봤었을 때 앞으로도 향후 view가 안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섹터들을 매수를 하고 기존에 있는 종목들을 매도하자라는 view가 현재 지금 시장에서 글로벌적으로 나, 나오고 있는 움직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같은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보시게 된다라면 이차전지 종목들이 많은 하락을 했었죠.
네.
전날에는 좀 많이 저점 대비해서 반등이 많이 났었지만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오늘 이차전지들이 많이 하락을 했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뜻밖의 바이오 업종들과 코스메틱 업종들이 향후 전망 자체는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어지지만 많은 상승을 거뒀습니다.
음.
각각은 이슈에 따라 가지고. 그럼 지금 시장의 움직임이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가는구나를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현재 지금 코스피 차트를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딱 체크해 봤었을 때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박스권의 움직임을 본다는 거예요.
음.
시장이 지금부터 저점을 단기적으로 찾았지만 추가적으로 여기서부터 V자 반등으로 해서 쭉쭉쭉쭉 다시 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시장은 박스권의 움직임을 그려주면서 현재부터 시장이 좀 재미없는 시장에 연속적으로 흘러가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다.
음.
이렇게 좀 전망이 되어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시장의 흐름이 좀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항상 투자를 하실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주식시장에 가장 유명한 속담이 있어요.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자, 그 표현이 뭐냐면은 고래라고 하면은 보통 투자의 대가들, 뭐 워렌 버핏이라든지 방금 아까 소개했던 빌 에크먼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고래라면은 고래 싸움의 새우, 결국에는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근데 고래 싸움에서 고래가 승산이 낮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개인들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 걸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간 이차 전지들이 강세라고 해서 시장에서는 이차 전지 위주로 플레이가 됐었다라면은 앞으로는 아닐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생각을 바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마찬가지로 그러면 다음 업종들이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조금 이따가 여러분 말씀드리면서 시장에 대해서 어떤 논리로 지금 현재 흘러가고 있고 그 논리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움직이는지 좀 파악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차트는 뭐냐면은 이 엠엠에프 차트라고 하는데 단기 차입 자금, 어, 자, 어, 단기 차입 자금 차트입니다. 시장에서 갈 곳을 잃어가지고 이런 자금들이 현재 많이 어, 보여졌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 자금이 많이 빠졌어요. 자, 빠졌던 이유가 뭐냐면은 딱 둘 중 한 개입니다. 어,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지금 현재 다른 곳에 투자하려고 혹은 두 번째로는 다른 곳에 손실을 메꾸려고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결국에는 거의 이 번에 가깝습니다.
음.
많은 증권사들도 그렇고 헤지펀드들도 채권에 대한 이제 어, 숏베팅을 안 하고 어, 금리가 빠질 거라고 우리가 오, 올해 초부터 전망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전망이 틀렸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위해서 현재 지금 엠엠에프 자금들이 빠져나가면서 그 실수에 대한 복구를 하고 그 실수에 대한 복구를 주식에서 다시 또 개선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자금들이 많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그 속에서 여러분들도 기회를 찾아줄 수 있, 어, 찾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 좀 어려운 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 여러분 좀 더 쉽게 제가 여러분 풀어가지고 오늘 방송 여러분 알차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슈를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도주, 유망 섹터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제가 가져왔던 뉴스를 보게 되면은 사실 중국의 낯선 감염병, 어, 한국의 환자가 급증하는 중 대유행 경고라고 해서 이제 중국의 폐렴이 좀 더 가속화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바이오 업종들이 오늘 조금 빵끝 웃었습니다.
음.
이제 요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은 현재 종, 어, 병명으로는 이제 마이코플라즈마라는 폐렴인데 요거 자체가 이제 과거에도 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과거 딱 이맘때 딱 일 년 전 지금 이맘때 여러분들 우리가 중국 관련돼 가지고 시장의 움직임들이 몰랐었을 때 요맘때에 한 번 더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음.
자, 그 뉴스가 뭐냐면은 자, 다음 장 한번 여러분 보시면은 그게 바로 요거인데 과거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 어, 우리가 일 년 전이었거든요, 이게.
음.
지금 현재, 아, 지금 이 뉴스인데 이거 다음 뉴스가 뭐냐면은 이 다음 뉴스가 이십이 년도 딱 한 십이월 달에 여러분들이 중국 감기약이 없어가지고 품절 대란이다라는 뉴스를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러네요. 음.
이 뉴스에 따라 가지고 그때 바이오들이 한창 많이 갔던 거를 기억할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이후로 바이오 종목들이 올라갔다가 빠지면서 그다음부터 에이아이 종목들, 로봇 관련주들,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급등하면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도주가 됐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음.
자, 그럼 지금의 시장이 현재 어, 봤었을 때는 이차 전지들이 종목들이 낙폭이 되어지고 그에 따라서 잠시 소강 상태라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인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나와 있는 이제 이전에 있었던 사진들 여러분 보시게 된다라면은 시장에서 지금 나와 있는 이런 감기 바이오 그리고 폐렴 관련돼 가지고 이런 제약 바이오 업종들이 당분간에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느끼셔야 되는 거는 지금 시장을 좀 더 바라봤었을 때 아, 지금은 지수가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개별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고 이 종목의 장세가 현재 글로벌 장세에서 다시 또 한 번 더 빅테크 위주의 시장에 올라갈지 혹은 빅테크가 매도가 나오고 오히려 밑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올라와주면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올지 이런 두 구간에 대해서 생각 자체를 정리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개별 종목으로 보셔야 되는 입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개별주로 좀 봐야 된다. 시장 분위기 상황이 워낙 또 좋지 않으니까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이슈를 많이 가져오셨어요?
아, 이슈 좀 많이 가졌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보기에는 바이오 업종상에서 봤었을 때 이제 바이오에서 또 이제 좋은 뉴스가 또 나왔잖아요.
음. 음. 그쵸.
전날 같은 경우에 이제 셀트리온 회장이 이제 현재 지금 승계 문제 관련돼 가지고 편법도 쓰지 않다.
음.
셀트리온 합병에서 인수 자금도 그렇고 충족이 되어졌다라고 하면서 지금 그나마 호재적인 뉴스상에서는 반도체랑 바이오 업종이 현재 지금 순, 어, 호조세가 높습니다.
네. 음. 음. 네네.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반도체가 올라가기에는 지수의 부담감이 있을 거예요. 그럼 반도체가 올라갔을 경우에 시장에 대한 상승 요인을 봐야 되는데 시장은 그렇게 상승하고 싶지 않은 모습이 최근 들어가지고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라는 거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상승하지 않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바이오 업종들 위주로 플레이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현재 지금부터 제약바이오의 단기적인 상승들의 움직임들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높죠.
이런 모습들을 좀 보면서 나중에 제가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 관련돼 가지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슈가 참 많은데 그 안에서 과연 어떤 또 주도주와 유망주를 들고 오셨을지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이제는 바이오와 국제약품 이쪽을 좀 봐야 된다라고 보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이유는 또 아까 워낙 많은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혹시 또 덧붙여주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네. 어, 최근에 바이오 시장에서 여러분들 올해 바이오 시장에서 판도를 바꿨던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비만 치료제였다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음.
비만 치료제 이제 나와가지고 사실 에이아이랑 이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에 묻혔긴 했지만 우리는 이제 비만, 비만 치료제가 시장에서 좀 더 화두가 나오면서 큰 상승을 보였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재 국내 시장에서는 그런 흐름이 없었는데 미국 시장에는 그런 흐름들이 많았었고요.
음.
유럽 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눈 돌아가다 보니까 현재 지금 셀트리온부터 해서 바이오 상위 업종들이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그에 따라 가지고 국전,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감기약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항생제 부족, 그러니까 중국에서 현재 지금 이제 어, 폐렴이라는 그런 병을 통해 가지고 항생제 부족, 항생제 품귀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국전, 국제약품이 상승했었고요.
음.
추가적으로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도 결국에는 시장이 지수가 박스권에 갇힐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지수의 상승보다는 오히려 개별 종목의 이슈에 따라 가지고 종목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 유망주 관련돼 가지고는 제가 디엑스브이엑스 가져왔는데 자, 지금 국제약품을 차트를 보시게 된다라면은 과거 딱 이맘때쯤 여러분들 제가 작년에 기사 아까 보여드렸을 때 마찬가지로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시장의 주도주가 안 나왔을 때 기준으로 저점 대비해서 백 퍼센트 정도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음.
자, 그럼 지금의 현재 지금 상승했을 때 오늘 상한가를 나왔잖아요. 추가적인 상승 자체가 패턴상에서 있을 수 있죠.
음.
지금 현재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시장에서 내가 뭘 사야 돼, 지금 저점 매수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고민이 있는 것만큼 증권사에 있는 직원들도 그리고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에서는 어, 볼만한 거는 지금 저점 대비 싼 종목들 상에서 그나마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많이 건들 확률이 높, 높을 것 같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갇혀 있고 오히려 이슈에 따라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플레이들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음.
다른 거 한번 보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따로 경남제약, 작년에 감기약 이슈로 인해 가지고 저점 대비해서 이 종목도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근데 결국에는 시장의 주도주가 나오게 되면서 결국에는 하락했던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말씀드리는 거의 논리는 현재 지금 시장에서 앞으로의 시장도 좀 더 마찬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차기 주도 업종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바이오 업종들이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항상 아셔야 됩니다. 고점 대비해서 다시 또 빠질 수 있다는 거. 지금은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주도주의 부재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상승하는 거지 절대로 그 업종들이 대해서 좋은 업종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 항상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디엑스브이엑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고점 대비해서 비만 치료제에서 상승했었다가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빠졌었는데 현재 지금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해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디엑스브이엑스도 중국 관련된 업종으로 분류가 돼 있고요. 특히나 비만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도 부각이 되어 있고 한미약품의 캐시카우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도 실제로 이제 이 디엑스브이엑스에 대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전치의 거래 정지 이후로부터 저점을 찍어주고 다시 또 반등할 수 있는데 사실 반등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도 열려 있어요.
음. 음.
어, 왜냐하면은 이런 업종들의 바이오 업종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업종들을 좀 많이 노릴 가능성이 높, 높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좀 더 바라봤었을 때 오히려 어, 디엑스브이엑스라는 종목이 유망, 차기 유망주로 여러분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디엑스엔, 어, 브이엑스, 비제이라는 이 말하기도 힘든 이 종목, 어, 이 약 자체가 대체 항생제로 현재 지금 꼽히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지금 현재 항생제 부재로 인해 가지고 디엑스브이엑스에 있는 이 항생제가 어, 테마로 잡히면서 시장이 좀 상승하는 모습들이 좀 잡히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이 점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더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여러분들 샵 삼칠칠이 번으로 제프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종목 상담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큐알코드 스캔하시고 사공사공 누르고 들어오셔서 종목에 대한 궁금증 속 시원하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온라인 무료 방송을 잠시 뒤에 또 저희 밤 아홉 시부터 진행할 예정이신데 어, 이야기 좀 전해주세요.
네.
어떤 주제일까요?
어, 결국에는 지금 제가 아까 앞에서부터 쭉 설명드렸던 것 중에서 여러분들 아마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제가 돌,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어, 증시는 현재 지금 박스권에 갇히는 확률이 높을 것 같다. 단기적인 저점을 찾았지만 여기서부터 V자 반등으로 나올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좀 낮은 것 같다. 그럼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시월 달에 말에 결정이 됐다 보니까 십일월에 어느 정도 시간까지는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십일월 전략을 어떻게 형성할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내가 패시브 투자, 어, 증시, 증시와 상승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투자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비책을 세울지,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다른 업종들이 물려있는데 이 종목이 현재 지금 올라와 있어요. 이런 종목 상태에서는 내가 어떤 식으로 어, 좀 더 똑똑하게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면 여러분들 온라인 무료 방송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히든 공략주 첫 번째 그러면 힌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어떤 이슈 또 힌트로 가져오셨을까요?
사실 첫 번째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제가 또 바이오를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바이오 업종 중에서 하나가 있는데 어 진단키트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주에서 접근할 때 액세스 하시겠습니까? <laughs> 네, 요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힌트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도 이야기하시면서 이렇게까지 다 줘도 되나 싶으셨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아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바로 큐알코드 타고 들어오셔서요. 종목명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커피 교환권 선물로 드릴게요. 저희 잠시 뒤 그럼 종목 상담으로 들어가겠습니다.